양고기는 호불호가 정말 극명하게 갈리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싫어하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누린내 때문인데요. 오늘은 그 누린내를 확 잡아서 양꼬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고기를 맛있게 먹는 방법 하나. 양고기는 반드시 따뜻할 때 먹는 것이 좋다. 식으면 지방이 쉽게 굳고 냄새가 나기 때문에 따뜻하게 먹는 것이 포인트. 양고기 꼬치에 들어갈 양고기는 너무 잘지 않게 듬성듬성 큐브 모양으로 잘라 준비한다. 먹기 좋게 손질한 양고기는 소금과 후추, 맛술, 그리고 올리브오일을 넣어 밑간이 골고루 배도록 조물조물 양념해 놓는다.
요즘 양고기는요, 어린 양고기이기 때문에 옛날처럼 그렇게 누린내가 나지 않거든요. 누린내가 나는 고기는요, 아주 나이가 많은 고기, 그런 것들인데요. 요즘에 만약에 조금이라도 냄새가 있다면은 허브 종류 이용해서 누린내 제거할 수 있습니다.
꼬치에 들어갈 채소도 준비하자. 대파, 마늘, 고추는 양고기 크기로, 부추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둔다. 이제 준비한 재료들을 꼬치에 꽂아주는데 집에 양파나 파프리카, 버섯이 있다면 함께 잘라 풍성하게 곁들여도 좋다. 양꼬치를 만드는 꿀팁 하나. 고기와 채소는 2대1. 양고기 2점에 채소 하나를 번갈아 가면서 끼워주면 양고기 꼬치에 필요한 모든 준비는 끝.
양고기 꼬치 꽂으실 때요, 고기 두 점에 대파 하나, 고기 두 점에 대파 하나 하시면요, 고기 먹다가 채소가 들어가서 훨씬 더 입이 상큼해지고요. 거기에 청양고추 중간에 하나 있거나 마늘 있으면은 더욱더 맛이 좋습니다.
달궈진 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 부추를 먼저 볶아준다. 숨이 죽은 부추엔 중국식 향신료 쯔란을 넣어 맛과 향을 더해주는데 양꼬치와의 궁합이 찰떡이다. 이제 꼬치를 구워줄 차례. 꼬치를 구울 때는 속이 익지 않고 겉면만 탈 수 있으니 불 조절을 잘 하는 게 관건. 고기가 타지 않도록 앞뒤로 잘 뒤집어가며 익혀준다.
양고기 구우실 때 처음부터 너무 센 불에서 하시면은 겉만 타고 속은 익지 않거든요. 중약불에서 시작을 해서 꾸준히 익혀주시고요. 또한 데리야끼 소스나 각종 소스 아니면 쯔란 같은 거 뿌려도 좋습니다.
코끝에 닿는 냄새부터 침샘 폭발. 잘 익은 양꼬치를 보기 좋고 먹기 좋게 담은 후 쯔란에 볶아놓은 부추를 소복에 올려주면 오늘의 건강 레시피 양꼬치 완성. 기름으로 코팅된 고기 안엔 육즙이 가득. 느끼함을 잡아주는 마늘과 고추가 양꼬치의 맛을 더하는데 시원한 맥주 한 잔이 생각나는 맛이다.